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비엠더블유 프로모션 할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엠더블유가 일곱 군데 딜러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할인이 좋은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를 먼저 보여드리면서 어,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번 달은 이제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어, 추가 할인이나 뭐 재고차에 대한 어, 추가적인 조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딜러분들도 이런 수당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빼주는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분기 마감 때 실적을 좀 채워두면은 어, 이제 받을 수 있는 월급 자체가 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이번 달에는 어떻게든 많이 판매 대수를 올리려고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딜러사별로 이제 재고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재고 리스트는 근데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어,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되고, 어, 중요한 건 이번 달에 들어오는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아서 어, 추가적인 조건도 굉장히 좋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계약하셨던 분들이 어, 지금 같은 때에는 어, 원래 했던 데 그냥 취소하시고 다른 데로 갈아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차피 계약을 했다가 대기 계약을 했다가 취소를 하셔도 어, 대약, 계약금으로 넣었던 돈을 전부 다 환불을 받고 다른 딜러사로 갈아타는 건 상관없습니다. 같은 딜러사는 갈아타면은 조금의 이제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어, 지금 다른 딜러사로 갈아타는 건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조건 알아보시고 지금 갈아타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비엠더블유는 총 일곱 군데 딜러사로 나눠져 있고요. 근데 이거 알아보실 때, 어, 많은 분들이 어, 막 열 군데를 알아보셔도 딜러사를 여러 군데 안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솔직히 알아보나 마나 한 결과고요. 이런 모든 딜러사를 알아보신 다음에 어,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딜러사들마다의 주력으로 좀 밀어붙이는 그 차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도이치가 오 시리즈가 재고가 많으면 오 시리즈는 여기가 할인이 제일 좋을 거고, 엑스 파이브는 코오롱이 많다 그러면 코오롱의 할인이 좋을 거고, 이런 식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접근하는 방식을 어, 내가 뭐 그 구매하는 차종이 지금 어느 딜러사가 좋은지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또 딜러분들 사이에서도 비교해 본 다음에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재고가 많은 차종 위주로 추가 할인을 주기 때문에 어, 얘네들이 어, 재고들이 많은데 좀 차가 안 팔린다 그러면 어, 리스트를 저희한테 이렇게 보내주면서 어, 요 재고로 했을 때 이번 달에 어, 이제 할인을 추가 할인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어야 아무래도 할인을 좀 더 받을 수 있고, 비엠더블유에서 나오는 그 코, 비엠더블유 코리아에서 나오는 할인은 기본적으로 약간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이게 이런 게 아니고 일반적인 할인으로는 솔직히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근데 이런 재고차들 같은 경우는 어, 추가 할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이삼백만 원, 많게는 뭐 오백만 원까지도 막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걸로 좀 구매를 하셔야 굉장히 좀 저렴하게 어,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유튜브로 알아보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뭐, 뭐가 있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이런 댓글 뭐 굉장히 많은데, 문의를 했는데 영상에서 말하는 할인과 굉장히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어, 영상에서는 사실 어, 그 차종으로 했을 때 최고 조건으로 나왔을 때 할인 금액을 영상으로 만들기 때문에 사실상 그 재고가 있다면 상관이 없지만 어, 재고가 판매되면은 그 할인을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나오는 거 백 퍼센트 믿지는 마시고 어, 이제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문의를 주시면 어, 그런 조건이 좀 나오는, 어, 그러니까 조건이 붙은 재고가 나오면 추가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따로 드리기 때문에 그런 걸 좀 타이밍 보셔가지고 이번 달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프로모션은 어, 지금 같은 분기 마감 때는 이런 공식 BMW 코리아에서 나오는 공식 할인과 어, 지점에서 나오는 추가 할인, 그러니까 딜러사죠. 딜러사마다 나오는 추가 할인, 그리고 이 딜러 할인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어, 최종적인 할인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약간 유동적이다. 유동적이고 내가 구매하는 그 시점에 따라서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알아보실 때 그냥 한 군데만 이렇게 알아보시는 데 말고 모든 딜러사나 어, 많은 지점을 비교해서 알아봐 주는 대로 어 이제 견적 문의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딱 한 군데의 딜러사나 한 명의 딜러한테 알아보서는 어 솔직히 이런 좀, 좀 좋은 조건을 받기는 어렵습니다. 안 그러면 이제 본인이 어 정말 많은데 전화를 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저희가 좀 줄여들 수 있도록 어 최대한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